인간의 본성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는 호기심은 우리를 미지의 세계로 이끄는 탐구와 발견의 원동력이자 마치 프로메테우스가 선물해 주었던 꺼지지 않는 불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탐구의 대상이 될 수는 없는데요. 때로는 모종의 이유로 베일에 쌓여 그 자체가 가지는 신비로움을 유지하는 것이 더 큰 의미를 가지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호기심이라는 본성을 결코 버릴 수 없고 흥미를 느끼는 특정 대상을 탐구하고자 하는 깊은 갈망은 끝없이 지속되는데요. 이로 인해 흥미로운 결말이 아닌 우리가 예상치 못한 어떤 새로운 문제가 발생할 때 우리는 종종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 판도라의 상자라는 표현에는 어떤 실수와 같은 부정적인 표현만 내포된 것이 아닌 열매 속에 감춰진 씨앗처럼 가느다란 희망의 빛 한 줄기도 숨어 있다는 사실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그 숨겨진 사실을 파헤치기 위해 그리스 로마 신화의 한 에피소드를 살펴보며 계속되는 호기심에 자제력을 잃고 결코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넘어버린 최초의 여자 인간 판도라, 그녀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프로메테우스의 인간 사랑과 희생은 신들의 세계에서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일이었는데요. 프로메테우스의 희생으로 얻은 불을 통해 인간들은 그들의 문명을 꽃피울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지만 프로메테우스는 극한의 고통 속에 갇힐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프로메테우스를 처벌하는 것으로 제우스의 분노가 모두 사그라들 수는 없었는데요. 그렇게 이번에는 제우스가 가진 그 분노의 화살이 인간들에게로 향하고 마는데, 제우스는 인간들에게 복수라는 이름의 선물을 보내기로 결심했는데요. 제우스는 그렇게 대장장이신 헤파이스토스에게 명령을 내려 흙과 물로 새로운 존재를 창조하게 하였고, 헤파이스토스는 판도라를 완성하기 위해 올림포스의 여러 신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지혜의 여신 아테나는 그녀에게 우아함과 기술을, 미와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는 아름다움과 매력을, 헤르메스는 달콤한 말솜씨와 교활함을 선사하며 판도라를 완성할 수 있었죠. 그렇게 탄생한 첫 번째 여성, 모든 선물을 받는 자라는 뜻을 가진 판도라는 이름에 걸맞는 완벽한 존재로 세상에 등장하게 되었죠. 그러나 이 선물들은 인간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제우스의 계획에 따라 더 큰 고난과 혼란을 불러오기 위한 도구였다는 것을 아무도 알지 못했는데요. 제우스는 판도라를 통해 인간들에게 복수하고자 프로메테우스의 형제이자 뒤늦게 깨달은 자라는 뜻을 가진 에피메테우스에게 그녀를 보내게 됩니다. 제우스의 교활함을 익히 알고 있었던 프로메테우스는 그의 형제 에피메테우스에게 제우스가 보낸 어떤 선물도 절대 받지 말라며 신신당부하였지만 판도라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오랫동안 그녀를 지켜본 에피메테우스는 결국 그녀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때 제우스는 그들의 결혼을 축하하는 의미로 자그마한 항아리를 전해주며 이 항아리는 신들의 세계에서 인간들에게 주는 선물이니 절대로 열어보면 안 된다라는 경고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판도라를 창조하는 과정 속에 그녀의 본성 속에 숨겨둔 또 다른 선물이 있었으니 바로 호기심이었죠. 항아리는 겉보기엔 특별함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평범했지만 이 교활한 제우스는 항아리 속에 모든 인간의 재앙과 고난을 가득 담아 선물한 것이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항아리에 대한 판도라의 호기심은 더욱 커져만 갔고 항아리를 열어봐선 안 된다는 경고를 기억하며 스스로를 억제하려고 노력했던 판도라였죠. 하지만 이미 시작된 판도라의 호기심은 항아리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 상상하며 그녀의 갈등은 점점 커져가게 됩니다. 결국 판도라는 그녀의 호기심을 끝내 참지 못하고 항아리의 뚜껑을 살짝 열어보게 되는데요. 그 순간 항아리 속에 갇혀있던 온갖 불행과 고통들이 날아올라 인간 세상으로 퍼져나가게 되었고, 그로 인해 인간들은 그전까지 알지 못했던 질병, 기근, 그리고 전쟁, 죽음과 같은 모든 고난과 슬픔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에 깜짝 놀란 판도라는 서둘러 뚜껑을 닫으려 했지만 때는 이미 항아리 속에 담겨진 재앙들이 세상 곳곳에 퍼지며 혼란과 고통으로 뒤덮이게 되었죠. 그런데 급한 마음에 닫았던 항아리 속에는 미처 빠져나가지 못하고 유일하게 남아있는 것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희망이었습니다. 불행과 고통 속에서 희망이 없었던 인간들은 신들과 달리 더 이상 완전한 존재로 남을 수 없게 되었고, 투쟁의 연속으로 만연했던 행복은 짧고 희소해지며 죽음과 고통을 피할 수 없는 유한한 존재로 전락하고 마는데요. 그렇다면 이 항아리 속에 유일하게 남겨진 것이 희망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만약 인간이 희망을 갖고 살아간다면 계속되는 고통을 겪게 될 것이라는 제우스의 치밀한 의도가 담긴 것으로 이해해 볼 수 있겠는데요. 한편으로는 인간이 가지지 못한 유일한 것이 희망이었기에 인간이 삶을 살아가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의지를 갖게 된다는 점에서 희망은 인간에게 남겨진 유일한 축복으로 해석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판도라의 상자라는 표현은 이처럼 호기심과 경솔한 행동으로 인해 예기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모든 고난 속에서도 희망은 우리 곁에 남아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교훈도 함께 전달하죠. 우리는 종종 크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 희망이라는 존재를 망각하곤 하는데요. 하지만 판도라의 이야기는 어떠한 고난과 불행이 찾아오더라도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신화적 메시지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담겨있는 판도라의 상자는 지금 어떻게 보관하고 계신가요?
혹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상자 주위를 맴돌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지금까지 호기심으로 인해 인간에게 고통을 가져다준 존재 판도라의 이야기를 전달한 올림포스 랩소디의 임소연이었습니다.